근데 이거를 다 뜯어내면 시간도 시간이지만 손님들이 요즘에는 많이 뜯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혹시라도 스크래치 막 이런 거 날까봐.
예, 스크래치도 나고 새 차다 보니까 원하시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지금 입고된 차량은 폴스타 사 차량 입고되었고요. 장착할 모델은 블랙박스, 그리고 저희 보조 배터리 에스 십이 액정 있는 모델로 지금 시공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차는 목요일날 원래 예약이 되셨다가 블랙박스를 안 갖고 오셔서 다시 토요일날로 예약을 잡아주셔서 토요일날 지금 작업 진행하려고 예정입니다. 저희 직원분들이 다 쉬는 날인데 너무 불안해 하시길래 그냥 토요일날 오셔라 이제 예약을 잡고 지금 오전 열 시인데 지금부터 이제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평소에 이제 작업 시간이 한 시간 미만으로 보통 끝나잖아요.
음, 네, 예. 그쵸.
오늘 또 처음 들어오는 차량이지 않습니까?
폴스타가 있고 뭐 일, 이, 삼, 사로 이렇게 나눠지시거든요. 이건 폴스타 사에서 그렇게 크게 바뀌진 않았는데 여기 뒷유리가 지금 없어요. 저도 보고 깜짝 놀랐는데 이거는 이제 앞에만 원 채널로 달고 뒤에는 이제 안 하시는 걸로 하시고 지금 작업 진행하는 거라 작업 시간은 제가 봤을 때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소요되실 것 같아요.
어, 그러네요. 오늘도 여전히 테사 폼 테이프를 갖고 계시네요.
<laughs> 그쵸. 저희는 처음부터 끝까지 테사 폼 테이프를 이용해 시공을 하기 때문에 이제 잡소리도 그렇고 깔끔하기 때문에 이 차 역시도 저 앞쪽에 보시면 이 흡음 테이프로 다 돼 있긴 해요.
네.
근데 이건 독일차가 아니라서 이 테사로 감겨 있는 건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폼 테이프가 돼 있으면 잡소리가 안 나고 하기 때문에
그래도 뭐 순정 배선에 폼 테이프가 감겨있지는 않잖아요, 국산차는.
네, 예. 그쵸. 테이프가 감겨 있죠.
그래도 폼 테이프긴 하니까 괜찮네요.
그쵸. 원래 기본적으로 모든 배선 작업할 때는 이런 이제 폼 테이프로 작업을 해서 최대한 잡소리 안 나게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이제 쫄대 꽂아 놓은 거 갖다가 아웃선을 지금 블랙박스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쫄대로 해서 요 순정 라인 똑같이 해서 지금 다 빼놓아 드린 거고요. 그리고 블랙박스는 저 앞쪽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 작업할 예정이에요. 이 쫄대만 있어도 작업하는데 굉장히 편하시거든요. 이거는 작업 노하우긴 한데 이렇게 두꺼운 케이블 타이가 있어요. 앞부분을 잘라서 연결 연결해서 지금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맨 처음에는 저희도 모든 차를 거의 다 뜯어요. 근데 이제 길을 알잖아요. 길을 알면 아, 이 차가 길이 이렇게 생겼다 하면 그 순정 라인 똑같이 해서 이 쫄대만 쓱 집어넣으면 그 순정 라인 쪽으로 해서 뺄 수가 있어요.
그쵸? 완전 노하우네요.
그쵸. 이거는 잘 안 가르쳐 드려요.
와, <laughs> 비밀인데.
<laughs> 왜냐하면 예, 비밀인데 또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런 노하우도 조금 조금씩 이제 가르쳐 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laughs>
자, 여기도 보면 이 순정 라인 있잖아요. 순정 라인을 여기다 이제 쑥 쑤시면 이 위까지 올라와요.
근데 이거를 다 뜯어내면 시간도 시간이지만 손님들이 요즘에는 많이 뜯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혹시라도 스크래치 막 이런 거 날까봐.
예, 스크래치도 나고 새 차다 보니까 많이 뜯는 건 별로 원하시지 않아요.
어? 이거 출고한 지 얼마 안 된 차인가요?
이게 원래는 목요일날 이제 출고가 되신 건데,
그러면 이제 오늘 토요일이니까 출고한 지 이틀 된 거네요?
그쵸, 이틀 된 건데 너무 급하게 오시느라고 블랙박스를 안 갖고 오셨어요. 제일 빠른 날로 잡아달라. 오늘 다 쉬는 날인데 저하고 이제 피디님이 나와서 이제 같이 어떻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빨리 하고 집에 가시죠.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밥 먹으러 가시죠.
아, 네. <laughs>
<laughs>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순정 라인에서 이렇게 빼면 엄청 쉽겠죠?
아, 이렇게 손을 굳이 이렇게 안 넣어도 되고.
그쵸. 손도 많이 안 넣어도 되고, 그리고 많이 안 뜯어도 돼요. 케이블 타이 솔직히 얼마 안 하거든요. 그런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작업을 많이 하긴 해요.
약간 고수들 특징인가 봐요. 적은 돈의 장비로
하면서 급하게 필요할 때가 있어요. 꼭. 그러면서 노하우가 생기는 거예요. 가끔 가다가 이제 저희한테 의뢰가 들어오는 경우, 출장은 잘 안 나가긴 하는데 가끔 가다 의뢰가 오는 경우 있어요. 나 어디 어디에서 했는데 지금 이것 때문에 세 번을 에이에스를 받고 블랙박스 세 번을 교체했는데 똑같다.
문제가 생겼다. 어,
와서 좀 봐달라. 제발 부탁이니까. 아이고, 오셔라. 올 수가 없다.
너무 바쁘다.
어, 그분은 자영업자였거든요.
어,
자영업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가게 일도 해야 되고 자기가 새벽에 끝나는데 갈 수, 올 수가 없다. 제발 좀 와갖고 해, 해달라. 늦게라도 괜찮으니. 그래서 제가 일 끝나고 갔는데
일 끝나고 가면 뭐 최소 아홉 시 될 것 같은데?
이게 아홉 시 정도에 갔어요.
오,
근데 저녁에 작업하다 보니까 후레쉬도 없고, 예, 그래서 핸드폰 후레쉬 갖다 비치면서 작업했던 적이 있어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그러면? 그런 이제 노하우가 쌓이다 보니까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급하게 이제 만들어서 하는 경우도 있고, 공구를.
어, <laughs> 그 자리에서.
네, 그 자리에서 내 거에 있는 뭐 케이블 타이라든가 많이 잘라서 이제 연결해서 맨 처음엔, 네, 보여줄게요. <laughs> 맨 처음엔 요걸로 시작을 해서,
어, 지금은 더 두꺼워지고 더 길어졌네요.
예, 더 두껍고 긴 걸로 이제 바꾸게 된 거예요.
어.
환경이 열악하다 보니까 이제 급하게 이제 자기 공구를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생겨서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이제 제게 되더라고요. 자, 이번엔 시가책으로 확인을 원하셔서 지금 이제 시가책으로 작업을 할 거고요.
나왔네요. 히든 두 번째 공구.
그쵸, 제 애착 공구. 근데 이제 저도 서치를 많이 해보다 보니까 얘보다 좋은 것들도 많더라고요. 요즘에는 그 완전 수동이 아니라 반자동도 있고 자동도 있고 뭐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금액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laughs> 네, 그냥 수동으로 하시는 게.
그냥 수동으로.
슬리브 같은 경우에 이렇게 넣어서 꼭 이렇게 찝으면 이렇게 홈이 보이실 거예요. 푹 파인.
네.
이렇게 찝어야 진동에 의해서 얘가 또 이렇게 흔들리다 보면 분명히 여기가 헐거워지거든요. 근데 압착기를 쓰게 되면 그 헐거움이 없어요.
음.
그냥 계속 십 년이 됐고 이십 년이 됐고 그냥 요대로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는 이걸 많이 권장해 드리는데 안 사시는 분들이 꼭 있어요. 근데 꼭 사셔서 작업하실 때 터미널 작업은 이제 자동차 쪽을 하시게 되면 터미널 작업은 기본적으로 하실 거거든요. 만 오천 원 투자하셔서 갖고 계셨다가 언젠가는 한두 번은 쓸 거예요. 뭐 굳이 에코파워팩이 아니어도 다른 이제 작업을 할 때 터미널 작업을 꼭 할 거예요. 마이너스 접지라던가 슈즈 쪽이라던가 해갖고 하긴 할 건데, 저는 십 년 이상 쓰고 있기 때문에 안 써도 갖고 있으면 도움이 된다 라고.
그냥 사라.
그쵸, 그냥 사라.
그냥
공구는 잊어먹지만 않으면 거의 평생 쓴다고 봐야 되니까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마이너스 단자라던가 뭐 이런 거 찝으실 때 터미널 압착기를 쓰셔서 작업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작업은 이제 다 끝났는데요. 여기 보시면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사용할 수 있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시가잭은 최대한 선 짧게 해서 시가잭에다 꽂게끔 설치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장착 위치는 트렁크 커버 아래쪽 안 쓰는 공간을 이용해 부착을 해드렸고요. 독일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 처음부터 끝까지 흡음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여기 액정 보시면 사 암페어로 세팅을 해드렸고요. 십사 볼트에 삼 점 칠 암페어로 충전 중인 거고요. 팔십팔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거고 대략 이 와트 정도 먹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는 원 채널로 작업을 해드린 거라 아마 두 배 이상 가지 않을까.
에스 십이 같은 경우는 두 배면은 몇 시간 정도 가죠?
투 채널 기준으로 서른일곱 시간 정도 가거든요.
어.
이제 많이 먹는 것도 있고 좀 적게 먹는 것도 있고 그런데 대략 한 육십 시간 이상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본 세팅은 다 해드렸고요. 여기 앞쪽에 보시면 이 차는 스타트 버튼이 없어서 그냥 키가 있으면 자동적으로 시동이 걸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키가 없는 상태에서는 주차 모드까지 들어가는데 지금 키가 실내에 있기 때문에 주차 모드로는 안 넘어가세요. 그래서 저희가 시가잭을 빼서 주차 모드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확인한 거고요. 시가잭을 빼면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있으면 주차 모드로 넘어가실 거고요. 그리고 다시 꽂아 놓으면 주행 모드로 바뀌십니다. 이분은 좀 멀리서 오셨기 때문에 지금 이제 출고를 시켜 드릴 거고요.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